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올해 돼지띠들은 역마살이 들어서 이사를 해야 된다는데 무슨 말일까요? 하는 말들이 많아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사주 지금 화면에 보시면 돼지띠, 그죠? 계해년 돼지띠, 돼지월, 돼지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올해, 올해가 뭐죠? 올해가 뱀의 해죠. 자, 입춘이 지났으니까 이제 뱀의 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올해 이렇게 뱀의 해입니다. 올해, 어, 올해 이렇게, 어, 이제 그 을사년, 그죠? 을사년, 을사년 이렇게 이제 뱀의 해기 때문에, 어, 사와 여기에 해가 만나면 역마살이 성립이 됩니다. 역마살은 뭔가요? 우리가 옛말부터 역마살이 들었어 뭐 이런 말 바람결에 들어보셨죠? 어, 역마살이라는 말 그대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역마의 운이 오면 무조건 이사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아니 그렇다고 역마 운이 들었다고 무조건 다 이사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면 이사를 하는 거지 난데없이 이사를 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올해도 이사를 해야 되고 내년에도 꼭 이사를 해야 된다. 그럴 때는 기왕이면 올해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사주는 계해일주에 이렇게, 음, 돼지를 세 개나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위에도 검정 또 수의 기운이 가득해서 이 사주는 뭘 그리워하나요? 어, 화를 그리워하고 있죠. 그렇죠. 사주가 화나 토를 그리워하는데 이 사주는 더, 화를 더 그리워합니다. 온 물바다가 돼갖고 냉하죠. 이럴 때는 화가 우선적입니다. 그래서 올해의 운세는 뭐죠? 올해는 을과 사니까 화, 목, 그죠? 을은 목이고 사는 화니까, 그렇죠? 자, 사는 화니까 이 사주 입장에서 보면 음양오행적으로는 좋은 운에 들어갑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어, 이사를 해야 된다면 이사를 해도 되는 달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반대로 그, 조, 그 좋은 해지만 뭘 조심해야 될까요? 내 몸이 계수니까 또 해도 똑같이 해 자리에 이렇게 내 몸과 똑같은 수입니다. 그러면 올해 사가 날라와서 해를 이렇게 쿵 하고 때리겠죠. 그래서 올해는 충이 성립된다고 했죠. 그러면 자, 올해는 사와 해가 충이 되니까 세 기둥을 다 얻어맞죠. 이렇게 쾅쾅쾅.
다만, 어, 쾅쾅 얻어맞아도, 어, 이 오행은 내한테 좀 넘친다. 넘치는 자리는 설기를 해주는 것도 좋죠. 그래서 여기는 빼주는 것도 좋기 때문에, 어, 두드려 맞지만 충을 하지만 나쁘지는 않다. 다만, 어, 그래도 충을 했기 때문에 뭐는 조심해야 된다. 교통사고는 조심을 해야 된다. 다만 교통사고가 나더라도 손실을 덜 보겠죠. 왜냐하면 내한테 필요 없는 부분이 맞았으니까. 우리가 그런 경우 있더라 아닙니까? 사고는 났는데 이렇게 몸은 <clears throat> 말짱한 경우가 이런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 거를 보시면 어떻나요? 또 이 우측 거는 또 무토일주에 이렇게 또, 어, 오월에 태어나서 이렇게 화와 토가 이렇게 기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수를 그리워하는 사주입니다. 사주가 반대죠. 이 사주는 수를 그리워하는데 여기도 수가 두 개 있고 여기도 수가 위아래로 두 개 있습니다. 다만 똑같이 네 개, 수 네 개, 화토 네 개인데 어디가 더 힘이 좋을까요? 이럴 때는 월령이 기준이, 기운이 더 좋기 때문에 원령은 일 점 오 배의 기운을 갖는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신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검정을 그리워하는 거죠. 검정과, 그렇죠. 검정이나 목, 그죠. 목, 목과, 그렇죠. 수를 <clears throat> 그리워하는데 올해는 뭔가요? 올해는 역시 을사년 목과 화의 운이죠. 그래서, 어, 이 사주의 입장에서는, 어, 목은 괜찮은데 화는 별로 그렇게 필요가 없죠. 이미 화토가 충분해서. 그래서, 어, 그 뭐랄까 그렇게 큰 해는 없는데 다만 올해 날라온 사화가, 그죠? 사화가 내한테 해수 두 개를 꽝꽝 때리죠. 이렇게. 그러면 내한테는 이 사주는, 어, 수가 있는 게 좋단 말이에요. 이 사주는 수가 있는 게 빼주는 게 좋은데 나는 수가 필요한데 이 또 이 수의 입장에서 보면 뭐가 걸려 있나요? 이렇게 재물이 걸려 있죠. 그러면 올해는 역마도 똑같이 걸리지만 이 사주는 뭐를 조심해야 된다? 올해는 재물을 조심해야 된다. 재물자리 때려버리잖아요. 그렇죠? 올해는 절대 돈 거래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좀 불안한 사람한테는 절대 <clears throat> 돈 빌려주지 말고, 어, 무조건 돈 거래는 오래 하면 돌아오지 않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그 이렇게, 어, 돼지 띠의 사주인데, 어, 이 사주는 올해 을사년에 어, 사가 날라와서 해를 때리면 재물적 손실을 보고, 그죠? 여기는 사가 와서 때려도 이미 수가 넘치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그냥 어, 뭐랄까 좀 건강만 좀 조심하면 된다. 교통사고와 건강. 역시 여기도 교통사고는 똑같이 됩니다. 사해충이 되니까. 다만 어, 재물을 조심해야 된다. 올해는 이렇게 올해 사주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어, 올해는 이렇게 그 사주에 어, 해가 있는 사람들, 그쵸? 사주에 이렇게 돼지가 <clears throat> 돼지가 있는 사람에 대한 강의, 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또 아까 그 이사운이라고 이야기했죠. 이런 운에는 이렇게 여-, 역마가 걸렸을 때는, 어, 또 이렇게 그 여행을 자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사를 할 수 없으면 뭔가 올해 같은 경우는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자주 듭니다. 다만, 어, 교통사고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 한 번 볼 거 두 번 본다. 우리가 교통사고 난다고 해서 무조건 나는 건 아닙니다. 알고 조심하면 아무래도 덜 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저기서 화살이 날라오는 걸 모르면 심장에 맞겠지만 알면 그래도 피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알고 피하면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아쉬운 작별의 시간인데요. 올해 또 그 돼지띠, 어, 해당하시는 분들 또, 또 역마를 잘 이용하시어 또 좋은 여행도 다니면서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